아직까지 보기만했을 때 RTS라는 게 상상이 안 되죠. 네. 토탈 아로에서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전투하는 구경을 했잖아요. 요 우주 전투를 딱 이렇게 구, 구경할 수가 있어요. <목소리> 이게 아마 데저토브 카락이 나오면서 요 초반 부분을 데저토브 카락이랑 연결되게 좀 바꿔놨대요. 제가 알기론 그렇습니다. An in the sand. 건담 스캔 씌운 모드 호멀 자체로도 워낙 뛰어난 게임이기 때문에 호멀 자체로도 워낙 뛰어난 게임이니까 이번에 호멀드3가 또 나오잖아요 그래서 호멀드3 중계 대비할 겸업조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was a single stone that would change the course of our history forever. 역사의 방향을 바꿀? On the stone was etched a galactic stone. 지도와 자료들과 정보들이 저장되어 있던 비석이죠. Ancient and the clans themselves. Higara. Higara. Our home. 예. 제가 저도 이제 스토리를 좀 공부했었기 때문에 스토리를 좀 아, 조금 알고 있는데 유튜브는 채팅에 딜레이가 있는데 그렇게 길지는 않을겁니다 예... 화질은 일단 유튜브가 훨씬 더 좋으니까 유튜브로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부족들은 연합하였으며 거대한 모선이 설계되었습니다, 모선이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이대조투카하게 이... 살고 있던 친구들도 막 분쟁이 있었었는데 이걸 발견하고 우주로 가기 위해서 힘을 합친 거로 알고 있습니다 데조트 포카라 캠페인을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개인적으로 호멀드가 우주 게임에 정점이 호멀드가 아닐까? 가란스젯 가이드스톤 지침석. 아까 그 우리가 아니, 자막 켜놨습니다. 네, 치... 아마 트위치는 720p라서 잘안 보이실 거예요. 트위치는 720p라서 뭐잘안 보일 건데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어, 배틀 플립코딕디 보다 훨씬 더 위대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아, 원 이제 93년도에 나왔던 걸 리메스 리마스터한 거라. 네, 좀디테일이나 이런 것들이 부족할지 몰라도. ABC D E d e 스스 자하 이걸 딱 보면 아 이게 왜 위대한가를 아실 수 있어요. 아직 감기가 다안 나가지고. 벨트리코딩과는 다르게 이게 더너버 원이랑 벨트리코딩을 합쳐놨다고 해야 되나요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cryogenic subsections A through J online, K through S online. Scaffold control, stand by for alignment. 아, 호몰드 3도 제가 살짝 봤는데 호몰드 3 그래픽부터 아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호멀드3나오면 y is a good one. a l i g n m r t s 랑 c 게 상상이 안되죠 근데 보시면 아 요거 t s 이 짱이다 라는 말을 할 m 밖에 없는 게 t 이긴합 t 다 e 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제주토 카라, 그, 위대한, 사막에 있던, 그, 행성에서, 이제, 자기, 그니까, 좀, 되게 자원도 없고, 어 기후도 안 좋고, 정말 안 좋은 행성이에요. 예, 네. 거기서, 이제, 애들이 살아가다가, 막 분쟁도 나고, 막, 이렇게 살아가다가, 사막에서 뭘 발견했어. 우리의 고향은 사실 여기가 아니다. 우리는 히가라인이며, 우리는 여기에서, 원래 살던 사람들이 아니다. 그래서 고향이 좀 있는 원래 저기 오른쪽에 보이는 요 행성, 예, 네, 요 행성에서 요 행성에서 우리 나가 살아야 돼요. 우리 여기가 우리 집이 아니에요. 뭐 이런 이런 게 있어서 이 위대한 이게 지금 프라이드 오히가라인가요 이걸 이걸 만들어서. 이 행성 거주민들이단체제으로이사 가는 소리예요. 이게임리이게이게임이게임인이게리은이게임게임입이게이게임이고요 얘네도 우주를 처음 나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테스트를 하는 거죠. 이제 아무튼 요행성이 되게 딱 봐도 아, 사막이고 자원도 없어 보이잖아요. 네 그래서 자원이 풍부한 자신들 의 고향으로 가기 위한 이게 세부적으로 소리 보면 되게 좀 많은데, 그걸 지금 다 풀게 놓은... 그렇고... 이게 놀라웠던 게 이렇게, 이렇게 쉬프트 들어가면 이렇게 위로 갈 수도 있어. 그니까 x축과 y축을 전부 다쓸수 있는 게임이라서 이런 식으로. 저도 컨트롤 을 지금 다 까먹어가지고. 전투를 열리는군요. 일일이 클릭해줘야 되는 건가? <laughs> 고전 게임 유튜버로 전향 아니고 아 그건 아닙니다. 신작 나오면 신작 RTS도 하죠. 네. 다만 RTS가 요즘에 할게 없어서 그런 거지. <laughs> 강제 고전 게임입니다. 강제 고전 게임. 대충 네, 어떤 느낌의 RTS인지 좀 감이 오시나요? 네, 생각보다 전투가 되게 화려하기 때문에 사실 원보다는 투가 확실히 좀 진보된 그런 것들이 좀 많긴 하죠. 확인했어. 20% 향상된 전투율을 보여준다. 응? 응? 확대가 F였나요? 이렇게 아, 2가면 또 전투기들이 또디자인좀 바뀌는데 개인적으로 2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내가 몰라서 그러는데. 토타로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거 좋아하실 것 같긴 해요. 홈월드 자체를 다시 해보신다면. X자 대형으로 이렇게. 전익스 자동 공격 있어요? 자동 있어요? 자동 있어요. 어디지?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공격하는구나. 이렇게 해놓고 구경, 구경하는 재미가 또 있죠. 크... 토타로에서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전투하는 구경을 했잖아요. 우주 전투를 딱 이렇게 구, 구경할 수가 있어요. 고지대 저지대 전투율 같은 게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서는 무기가, 이 비행기들은, 정찰, 정찰기들은 이제 무기가 전방에 배치되어 있잖아요. 뭐, 요런 것들이 있는데 막뭐 엄청나게 막 크게 의미 있는 건 아니고, 사실. 대형 음선 같은 경우에서는 뭐 후방에서 친다거나 뭐 그런 것들이 좀 유의미한 게 있습니다. 이런 미니 전투기들은 사실상 그렇게 디테일하게 할필요는 없고. 뭐하라그랬더라? 아요 냉동장치가 그겁니다. 여기가 이제 그... 히가라인들을 지금 저, 저기 원래 살던 행성들을 행성, 행성에 살던 사람들을 여기다가 네. 지금 <laughs> 다 냉동해놨어요 지금 저도 지금 이 게임을 다시 익혀야 되는지라 어좀 느린데 여러분들도 그냥 천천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적군 함선을 막 납포할 수도 있어갖고 막 적군이 막 얼마나 거대한 함선, 아, 함선을 만들었던가에 그를 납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멀티에서 2랑 도원이랑도 플레이 방식이 다른데 리마스터는 원2 전부 다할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전형적으로 이제 빨리 하는 것보다 이제 실제로 게임할 땐 되게 바쁘거든요 토탈로랑은 약간 비싼한것 같아요 실제 게임할 땐 되게 바쁜데 이제 약간 웅장함과 이런 느낌이 또 있다 보니까 이렇게 보면 되게 느린 것 같지만 이렇게 보면 되게 빠른 그 느낌 있잖아요 게임 특유의 네. 여러가지 배우고 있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되게 거대한 함선도 이렇게 납치가 가능하다는 점 멀티플레이 가 사람들이 이걸 많이 갖고 있다고 하면은 사람들 모아가지고 또 중계같은것도 해보고 할텐데 지금 제가, 봄보라는, 제가 본 바로는 커뮤니티가 좀 거의 없어지고 그래가지고 게임을 플레이 하시는 유저가 없어서 포멀즈 3 나올 때까지 좀 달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생각이 들더라고요나 포했잖아. 나 포한 거 아니야? 이게 사실 요요 요, 요 오른쪽이랑 왼쪽에 있는 이게 커야 되는데 너무 작아. 소행성 취집하고. 된거 아니야? 미션 안 깨지는 거 아니야? 연구선 생산하기 연구 선담면 생성해보자. 근데 확실히 마더십은 이렇게 세로로 길쭉하게 있어야지 좀 간지나는 것 같아. 이번에 호불호 3에서 보니까 가로로 되어 있는 건 보이던데. 대충 어떤 게임인지 느낌이 오시죠?

이초 초 스피드로 이제 이동하는 거죠 워프하는 거죠 워프 오에머로 따지면 가볼까요? 빠른 착함. 저거 안 가져가도 되는 건가 냉동장치?